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봄맞이 외출에 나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수정화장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아침부터 화장하고 나가서 이것저것 일도 보고 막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하다가 방금 전에 집에 들어왔어요. 아침에 한 아홉 시? 열 시 정도에 메이크업을 했고 지금이 바로 시간이 네 시 사십오 분이에요. 사람이 가장 못생겼다는 수요일 네 시. <laughs> 지금이 제일 못생긴 시간이에요. 어, 요즘에 이제 봄이라서 막 봄나들이 같은 거 많이 가시고 할 텐데 화장이 무너졌을 때 할 수 있는 수정화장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멀티밤. 제가 가지고 다니는 멀티밤은 좀 건조한 부분에 발라줄게요. 저는 이 입가, 입가가 되게 건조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건조한 데는 입술. 입술에는 좀 넉넉하게 바를게요. 이런 코 여기, 여기도 되게 잘 뜨잖아요. 이렇게 하면 겉에 있는 지저분하게 뜬 화장도 지워지고 보습도 같이 돼서 약간 일석이조? 그 다음 좀 이 겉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을 좀 한번 쭉 닦아내줄게요. 이렇게. 각질이 좀 너무 심하게 막, 막 난리가 났다 할 때는 이 브라운 슈가랑 멀티밤을 섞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즉석으로 립 스크럽을 만들어주는 거죠. 멀티밤? 멀티밤을 이렇게 얘를 입술 위에 얹어서 살살 살살살살 그리고 이렇게 닦아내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충분히 입술이랑 얼굴에 충분하게 보습을 해준 다음에 어, 본격적인 수정 화장에 들어갈게요. 제가 이번에 어벤G스의 한 명으로 같이 이 캠페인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어벤지스란 G마켓이랑 일 인 크리에이터 열두 명이 같이 우리나라 중소기업 제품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저희 크리에이터들이 한 가지씩 중소기업 제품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다들 중소기업 제품들 되게 많이 사용을 해보셨을 텐데 저도 되게 사용을 해볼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래요. 가격은 너무 저렴한데 퀄리티는 브랜드 제품들 못지않은 제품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도 그, 그런 제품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G마켓의 많고 많은 제품들 중에 바로 이 제품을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G마켓에 들어가서 소영파데라고 검색을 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어요. 얘는 이렇게 안에 에센스가 들어있어서 수정 화장에 사용을 해도 굉장히 촉촉해가지고 막 화장이 뜨고 그러지 않거든요. 얼굴 전체에 바르지 않고요.
얼굴의 중앙 부분에만 바를게요. 얘는 진짜 좋은 게 이 뒤에 이렇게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따로 구입하기 조금 부담스럽거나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한번 써보고 싶은 분들이 구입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나갔을 때 막 손이 더럽고 이럴 때는 그냥 쓱쓱 그냥 스틱으로 바른 다음에 이렇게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해요. 스틱 파운데이션이 원래 밀착력이나 이런 커버력 이런 게 되게 좋잖아요. 근데 거기다 에센스 링까지 있어서 좀 촉촉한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정말 수정 화장으로 딱인 것 같아요. 어. 화장한 지 좀 시간이 지나면 이 눈 밑에가 많이 번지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면봉을 파운데이션에 이렇게 묻혀서 밑에를 닦아내줘요. 보통 이럴 때 여기다가 리무버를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면 이 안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얼룩지게 닦아내져서 나중에 파운데이션이나 뭐 아이섀도우 이런 거를 덮어줘도 약간 얼룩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어, 얼룩짐 없이 깔끔하게 눈 밑을 정리할 수 있어요. 리무버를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제 파우치에 정말 꼭꼭꼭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크림 블러셔예요. 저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블러셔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이 블러셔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오후 시간이 되면 얼굴에 되게 혈색이 사라지고 되게 사람이 피곤해 보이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런 블러셔예요. 얘도 파운데이션이랑 똑같이 뒤에 이렇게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가지고 다니는 건 전 뷰러랑 이 스키니 마스카라. 오후가 되면은 이 눈썹이 무거우니까 점점 아래로 처질 때가 있어요. 무거워서 밑으로 처지면 눈이 오히려 더 작아 보이고 되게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중간에 한번 꼭 한번 다시 컬링을 해주고, 또 제가 이 스키니 마스카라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되게 얇아요. 이 위에 덧칠해도 뭉치지가 않더라고요. 수정 화장할 때 사용하기 딱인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주고 마지막 입술을 다시 발라야겠죠? 다음 사용할 제품은 카라디움 스머징 틴트 스틱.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건데 어, 이 소프트 로즈 색이 너무 예뻐요. 얘도 이렇게 한쪽은 틴트 스틱이고 반대쪽은 이런 스머징 팁이에요. 스펀지. 얘를 네, 이렇게 입술에 소프트 로즈 컬러를 먼저 발라주고 그 안에 애플레드 컬러를 그라데이션을 해볼게요. 애플레드 컬러도 너무 예뻐요. 그라데이션까지 해주면 완성이에요. 네, 그럼 여기까지가 저의 수정화장 꿀팁이었고요. <laughs> 밑에 댓글에 나만의 수정 꿀팁 공유해주시는 분들 중에 오십 분을 뽑아서 저희 쇼핑 어벤지스들의 제품들이 랜덤하게 들어있는 럭키박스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밑에 댓글 다실 때 이메일 주소도 같이 적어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